검사가 공소사실의 일부인 범죄 일람표를 컴퓨터 프로그램 등을 통해 출력할 수 있는 전자적 형태의 문서로서 작성하고, 종이 문서로 출력하지 않은 채 제정 매체를 서면인 공소장에 첨부해 제출한 경우 저장 매체에 저장된 전자적 형태의 문서 부분을 고려함 없이 서면인 공소장만을 기준으로 어, 특정되었는지를 판단하지 전자문서를 참조할 수 없다. 이 공소장과 관련해서는 서면만 유효하다. 우리 이제 판례가 얘기하는 것은 형사소송법 이백구십사 조의 삼에는 특수매체 기록에 대한 증거조사가 규정되어 있어요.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 개정된 형사소송법 삼백십삼 조 일, 이 항도 특수매체 기록에 대한 증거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공소장과 관련해서는 이백육십, 이백오십사 조 공소장 서면을 제출해야 되고, 이백육십육 조의 이백육십육 조 공소장 부분도 서면, 이백육십육 조의 이 뭐 답변서, 그 다음에 기타 어떤 조문에도 공소장은 여전히 서면으로 일관하고 있다. 그래서 구술, 씨디 등 전자매체에 의한, 의한 기소 같은 경우 무효이고, 그 다음에 이게 현저히 중대한 하자로서 설령 피고인과 변호인이 이의 없이 변론에 응했어도 하자 치유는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러한 법리는 공소장 변경 신청도, 공소장 변경 신청은 피고인이 제정하는 공판정에서 구술로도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공소장 변경에서는 구술되지 않는 한 어떤 씨디 등 어떤 전자매체는 서면이 아니고 공소장 변경 신청이 아니다. 공소장, 적법한 공소장 변경 신청이라고 할 수도 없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연이어서 이어집니다.